새 생명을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 모두는 어, 새 생명을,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났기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어, 많은 생명들이 살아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부르심인 줄로 믿습니다. 예. 어, 오늘 말씀은요, 어, 탈선했어요. 여자가 쉽게 말하면 자기 본 남편이 있어요. 남편이 있는데 다른 남자와 음행을 한 거예요. 음행을 했다라는 그런 의심이 들었을 때, 의심이 들었을 때 남편이 제사장에게 이걸 의뢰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이제 우리 이스라엘의 그때, 그때 주님께서 주셨던 말씀이에요. 자, 근데, 어, 예를 들어서 이 여자가 음행을 정말 했어. 그러면 마땅히 받아야 할 거예요. 마땅히 넓적다리가 마르고 배가 부어서, 네, 그렇게 죄를 자기가 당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여자가 그런 일이 없어. 근데 남편이 의심을 한 거예요. 의심을 했는데 그랬을 때 이 여자의 마음이 어찌갈까? 얼마나 억울할까? 그리고 얼마나 수치스러울까? 이게 어, 공개 처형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제사장 앞에 나가잖아요. 제사장 앞에 제사장 혼자만 몰래 있나요? 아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이 남편이 자기 아내가 간음한 것 같아. 자기 말고 다른 남자하고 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를 좀 판결해 달라는 거예요. 이게 공개적으로 자기 아내를 내놨을 때 이 아내에게 전혀 자기는 그런 일이 없어. 그럴 때 얼마나 창피하고 얼마나 우세스럽고 얼마나 부끄러웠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 여자가 어, 그때 당시는 여자들의 인권이라는 게 없어요. 인권이라는 게 없고 그냥 여자들은 어, 거의 물건 취급하다시피 그런 어, 팔레스타인의 그런 그쪽의 고대 문화죠. 그런 문화다 보니까 아파도 아프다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나는 안 했다라고 주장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냥 남편이 하는 대로 이끌어갈 수밖에, 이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창피를 살 수밖에 없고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이 그 모든 고통을 참고 견뎌야만 하는 거예요.
이게 자의에 의하지 않고 그때 당시에 환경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원튼 원치 않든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견딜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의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환경과 상황, 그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는 정말 자기 남편 하나밖에 몰랐고 자기 자식들밖에 몰랐고 그저 내 가정을 위해서 나에게 주어진 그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이 닥쳤을 때 그 여인은 너무나 억울해요. 자, 그런데 이 여인이 그거를 견디고 싶어 견딘 게 아니에요. 그 당시에 문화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견딜 수밖에 없는 그 시대적인 상황, 그 가운데 이 여자가 정말 정직했고 정말 아 그럴 수밖에 없어, 아니 그런 게 아니구나라고 그게 밝혀지는데, 이 밝혀진 이 여자에게 주어진 축복이 뭐냐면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팔 절. 이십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시작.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아멘. 이 여자에게 전혀 그런 일이 없었어. 근데 의심을 받았어. 의심을 받았지만 자기는 뭐 자기의 권리를 내세울 만한 그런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창피하고 너무나 부끄러운 상황이지만 그냥 견뎌오다 보니까 그냥 견딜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그런 의심이 없고 그 쓴물을 먹고 의심의 물을 먹고 아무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나니까 생명이 잉태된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옛날, 어, 부교역자 시절이 생각이 났어요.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어, 그 교회에서 사역을 제가 두 가지를 하고 있었거든요. 전도팀을 인도를 했었고, 그리고, 어, 중보기도, 중보기도가 없었어요. 그 교회가 굉장히 큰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중보기도 팀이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나주에서 왔잖아요. 나주에서 제가 여덟 시 기도회를 주님이 하라 해서 여덟 시 기도회를 늘 하고 왔었거든요. 근데 거기 오니까, 어, 광주로 왔는데, 어, 그 교회는 중보기도 팀이 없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감동을 주셔서 여덟 시에 중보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근데 제 임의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담임 목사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여덟 시에 중보기도를 좀 하면 어쩌겠느냐 그랬더니 어, 좋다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몇 분을 모시고 제가 중보기도를 그래서 했어요. 어, 제가 픽업해서 모시고 와서 또 기도하시겠다 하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모시고 오고 또 열 시까지 하고 이제 모시다 드리고 했거든요. 근데 얼마를 하다 보니까 어, 어느 날 교역자 회의 때 갔는데 담임 목사님이 뭐라 하시냐면 어, 전도팀을 다른 사람한테 인도, 다른 이제 전도팀 인도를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상황인데 다른 사람한테 맡겨라. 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누구 이름을 지목하면서. 그리고 저녁에 중보기도팀을 당신이 인도하시겠대요. 내가 인도할 테니까, 어, 내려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벌써 눈치가 채지시죠? 저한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그 교회에서 사역을 맡은 게 두 가지 사역이에요. 근데 두 가지 사역에서 내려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뭐예요? 가라는 거죠. 가라는 거, 그 사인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왜냐하면 어, 제가 그 교회를 갈 때 누군가가 저를 사람이 인도해서 갔다면 제가 그냥 어, 아, 이제 그만 가야 되겠구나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교회를 제가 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분명한 사인을 가지고 제가 그 교회를 갔거든요. 집사로 갔어요. 집사 때 갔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신학을 졸업을 하고 졸업함과 동시에 이제 부교역자로 전도사로 선임이 돼서 사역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담임 목사님이 가라 하는데 그냥 제가 얼른 가라는 이제 말은 그렇게 안 하시, 안 하시는데 가라는 사인이에요. 근데 제가 그렇게 그냥 나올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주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했더니 주님이 뭐라 하시냐면 전도팀을, 전도팀과 중보기도팀을 네가 꼭 인도해야 돼? 인도해야 내가 전도팀과 함께하고 중보기도팀과 함께하겠니? 그러시는 거죠. 그래서 아, 그렇죠. 내가 인도 안 해도 괜찮죠. 그러니까 가라는 거예요? 가지 말라는 거예요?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하라는 겁니다. 어, 이게 사람으로 지금 <laughs> 말이 쉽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주님이 하라 하셨기 때문에 제가, 어, 갈 줄 알았겠죠? 근데 안 가고 전도팀 다른 전도사가 인도를 하는데 제가 같이 합류해서 전도를 했고 또 저녁에 중보기도, 어, 목사님이 오셔서 하시는데 같이 동참을 해서 했어요.
어느 정도 시간이 되니까 왜 그분이 갑자기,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게 되셨는지가 제 귀에 들려오는 거예요. 어, 누군가가 어, 참소를 했다라는 이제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중보기도를 하게 되면 보통 사람들이 그 중보기도 어, 팀을 인도하는 자들이 어, 이게 뭐랄까 내 식구 만들어가지고 내 사람 만들어가지고 데리고 나간다. 음, 그러니까 그 중보기도를 맡기면 안 된다. 당을 짓는다 한마디로. 그렇게 누가 참소를 했어요. 참소를 해서 이분 우리 그때 담임 목사님은 이게 어, 그전에 전도사님들이 많이 이렇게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개척을 하고 나가셨더라고요. 근데 나가시면서 성도님들을 많이 모시고 나갔더라고. 많이 데리고 나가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굉장한 스트레스가 있으셨던 분이에요. 이게 그분의 입장도 제가 뭐 어, 이해가 가요. 지금은 이해가 갑니다. 근데 아무튼 그런 일들이 있으면서 제가 그 과정을 겪어오는데 그게 하루 이틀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냥 제가 뭐 그냥 이야기처럼 하지만 죽을 만큼 힘든 거예요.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 저는 그냥 중보기도 한 거예요. 교회 중보기도를 하고 나라 중보기도를 하고 그냥 그 기도하는 그 순수한 마음으로 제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여덟 시 기도를 하라 했기 때문에 나 혼자 하니 같이 하면 좋겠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하면 좋겠다라는 그 순수한 마음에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어, 부끄럽다. 너무 창피하다. 꼭 이렇게 살아야 돼? 근데 이 그 음, 음행하지 않은 여인이 남편에게 의심을 받아가지고 그, 그 시대적 상황에 자기 본의에 상관없이 견딜 수밖에 없는 상황. 저에게도 그때 상황이 돌이켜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광주를 몰라요. 모르고 처음 이제, 어, 와가지고 그 교회를 갔기 때문에 이 광주에 대해서 어느 교회도 교회에 대한 것도 잘 모르고 저는 잘 모르는 상황. 그러니까 갈 데가 없어. 그리고 저는 사업이 완전히 예수 믿고 쫄딱 망한 사람이라 거지가 돼서 이쪽 광주를 왔어요. 그러니까 어, 차비를 걱정해야 되고, 차비가 아니고 이제 차 연료대죠. 차가 있었으니까. 그런 것을 늘 걱정하고 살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오고 갈 데도 없는 상황. 누구에게 어 뭐랄까 의지할 만한, 누구한테 뭐 이런 얘기를 터놓고 할 만한 사람도 없는 상황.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근데 주님의 음성이 들렸기 때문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 제가 이 여인이 너무 이해가 가는 거예요. 자기는 그렇게 불미스러운 일을 한 적이 없는 사람, 가정을 위해서 살았고 남편을 위해서 살았고 오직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살았던 여자가 갑자기 남편으로부터 의심을 받아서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이 여자의 마음이 오직했을까? 꼭 내 마음 같았겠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읽을 때 굉장히 은혜가 됐어요. 근데 놀랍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렇게 저렇게 시간이 지나고 왔어요. 근데 그 가운데서 생명이 살아났다는 거, 생명이 잉태됐다는 거에 너무나 제가 최근에 감사해요. 그 뒤에 저는 이제 주님의 어, 훈련 가운데 정, 예, 모든 것이 주님의 보시기에 합당하셨겠죠. 그래서 그 교회를 사역할 수 있게끔 어, 사임할 수 있, 사임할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주셨고 제가 나와서 쌍촌동에서 목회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쌍촌동에서 삼 년 반 사이에 놀라운 하나님의 부흥을 주셨어요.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셔서 거기서 또 하나님의 나라가 어, 승리케 되어가는 것을 봤습니다. 정말 생명이 살아나는 걸 봤어요. 근데 이번에 제가 비전스쿨을 하면서 제가 이번에 팀장을 하는데 그때 저를 참소했던 자들, 그들이 그 중간에 제가 목회를 하는 과정 가운데 서로 연결이 됐어요. 근데 그들을 섬기라는 거예요, 주님이. 그들을 섬기고 그들 교회에 지금 개척했는데 그들 교회에 전도를 못하고 있으니까 가서 전도도 해줘라. 그리고 뭐 또 이렇게 섬겨라. 그래서 어, 주님의 뜻이니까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들이요, 놀랍게 비전스쿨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이번에 에프오도 나갔어요. 생명이 잉태된 겁니다. 제가 그때 팔짝팔짝 뛰고 내가 누군데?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돼? 나 그런 억울한 일을 한 적 없는데 내가, 내가 박차고 나왔더라면 생명이 잉태되지 않았겠죠. 너무 감사한 겁니다. 오늘 그런 사람이, 그런 성경의 인물이 또 있더라고요. 우리 고린도 후서 한번 볼까요? 고린도 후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 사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자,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아멘. 어, 사도 바울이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그런 내용이에요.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했다. 팔 절에 나오죠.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고 버림받고 거꾸로 뛰임을 당했다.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자 당했던 그 고통이 여기뿐만 아니라 엄청난 매를 맞고 엄청난 핍박과 환난 가운데 배고픔, 예, 태장을 몇 번을 맞고 그런 것들을 쭉 나열을 해요. 자기가 생명을 살려내기 위해서 당했던 사망, 자기가 죽었던 그런 아픔. 자, 근데 이렇게 죽을 수 있었던 게 사도 바울의 능력이 아니라고 사도 바울도 고백을 해요. 그 내용이 칠 절입니다. 칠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한 것 같지만 사도 바울이 그 생명 살려내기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고 매맞고 거꾸리팀을 당하고 배고프고 파선하고 그런 것 같지만 그게 아니었다. 내 안에 보배 그리스도가 계셨다. 그분의 능력으로 이 사망을 자기도 견딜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모진 고난 가운데 이것을 통하여서 자기가 받은 그 사망, 죽을 것 같은 상황, 매를 맞아서 사십 대 감한, 사십 대에서 한 대 감한 매를 세 번을 맞았다 그러죠. 그런 것을 통해서, 이렇게 아픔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적어져, 죽, 전해졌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냈다라는 얘기가 십일 절에 나와요. 십일 절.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사도들을, 사도 바울을 죽음 가운데로 몰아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그 육체적인 그 능력이 아니고 그 안에 있는 보배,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생명들이 살아나게끔 하려고, 그거를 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 험난한 상, 상황과 아픔 가운데서도 사방에 우겨싸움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았다. 거꾸러뜨림을 당하지 않았고 답답한 일이 생겨도 좌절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생명이 전해지고, 예, 사망, 생명들이 살아나는 걸 자기도 봤다. 근데 이것이 내 능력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더라. 그 얘기하는 겁니다. 결정적으로 우리 주님이요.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뭐 하시려고요? 생명 살려내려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새 생명을 살려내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살려낼 때는 이렇게 하면 돼 라고 가르쳐 주시지 않았겠어요? 근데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당신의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의 생명이 들어왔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 생명이 살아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거 유일한 방법, 생명을 살려낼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 사망입니다. 죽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죽지 않고는 내가 살았다고 나를 나타내고 나를 자랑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데 그렇게 하고는 생명을 살려낼 수 없다라는 정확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 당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 가운데 정말 시험이, 시험이 쉬우면 시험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죽을 만큼 힘든 아픔이 있으십니까? 고난이 있으십니까?
그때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을 살려내는 길은 사망뿐이다. 죽는 것뿐이다. 저와 여러분이 죽을 때 가족들이 살아납니다. 저와 여러분이 죽을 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살아납니다. 이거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시험을 당할 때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피할 길을 내시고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신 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어려운 환경이 닥치셨습니까? 고난이 있으십니까? 물질의 아픔이 있으십니까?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시험을 주실 때 능히 피할 길을 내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신 적이 없다. 시험을 줄 때 능력까지 함께 주신다는 거, 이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험이 저와 여러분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십자가를 통과해야 되는데 이 십자가가 분야별로 옵니다. 재정적인 분야에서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성품을 다듬기 위해서 우리 안에 화가 있고 못된 성품이 있을 때 그것을 다스리기 위해서 붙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서도 성도 간의 관계에서도 목회자와 성도들 관계에서도 목사들과 목사들 관계에서도 반드시 분야별로 하나님께서 시험을 던져주십니다. 근데 이 시험을 통과하는 데는 주님, 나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신 적이 없어. 능력 함께 주셨어. 그리고 내가 하는 게 아니야. 사도 바울도 고백하죠. 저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민수기에서 이 여인도 고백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된 게 아니야. 그렇게 이겨낼 수밖에 없는 환경이 열리는 겁니다. 누구의 힘으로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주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습니다.
네.
저와 여러분은 이 말씀을 믿는 거예요. 기록된 말씀을 믿는 겁니다. 주님이 나에게 고난을 주셨을 때 능히 피할 길도 내셨고 그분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이야. 나의 아버지 되셔. 그분은 나의 남편이 되시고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나의 위로자가 되신 그분께서 어찌 저와 여러분을 사지 가운데로 보내놓고 바라만 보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이미 주님께서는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주님께서 모든 것을 승리하셨고 당신의 죽음으로 모든 것을 확증하셨습니다. 이것을 믿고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 가신 그 길 저와 여러분이 따라가는 자들에게 능히 넉넉히 이겨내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양 하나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